초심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그 원인과 해결책까지 알려드릴 테니 오늘 내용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로짐티비 생활코치.
재현코치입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내용은 바벨이 흔들흔들거리는 경우입니다. 바벨이 흔들흔들거릴 경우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바패스가 일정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에 대한 원인으로 등 근육을 올바르게 못 쓴다거나 시선 처리가 올바르지 못하다거나 이 두 가지가 가장 핵심적인데요. 벤치프레스는 가슴 운동이지만 등 근육을 더 잘 사용해야 됩니다. 등 근육을 더 잘 끌어모을수록 가슴을 더 잘 쓸 수 있거든요. 등 근육을 잘 쓰기 위해서는 이 어깨뼈를 잘 움직여야 됩니다. 어깨뼈를 더 잘 끌어당기고 끌어내려야 반대로 앞쪽에 가슴은 확장되면서 벤치프레스를 할 수 있거든요. 거기에 대한 해결책으로 이 밴드를 이용해서 벤치프레스를 해볼 겁니다. 요거를 연습하실 때 무거운 무게로 연습하시는 게 아니라 가벼운 무게로 자세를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밴드를 건 상태에서 바벨을 어깨 관절 위치로 가져와 주고요. 이 밴드 저항을 밀어내고 있어야 됩니다. 밀어내기 위해서는 그립을 꽉 쥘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전환 각도를 계속해서 바깥쪽으로 밀어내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등 근육은 더 크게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밴드 저항에 못 이기고 무너지게 된다면 그립도 풀리게 되고요. 팔꿈치 각도도 안으로 무너지게 됩니다. 밴드 저항을 밀어낸 다음에 벤치프레스를 연습을 해보는 거죠. 어, 이렇게 밴드 저항을 밀어내고 있으면은 very good. 이렇게 밴드 하나만 이용하더라도 등 근육과 회전근개를 활성화시켜서 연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깨뼈의 움직임이 어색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우선 그럴 경우 이 동작을 따라해보세요. 어깨CARs라고 합니다. 우리의 어깨뼈는 위쪽으로 올리는 거상, 그리고 어깨뼈를 끌어내리는 하강, 그리고 양손을 앞으로 뻗어볼게요. 양쪽 어깨뼈를 끌어당기는 후인, 어깨뼈를 앞쪽으로 밀어내는 전인, 어, 상방 회전과 하방 회전은 제외하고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네 가지를 내가 원하는 대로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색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방향의 움직임을 크게 크게 움직여 볼 겁니다. 어깨뼈를 위로 으쓱, 어깨뼈를 앞쪽으로 뽑아서 끌어내려주고 다시 뒤로 당긴 상태에서 올려주고, 그러면 어깨뼈로 앞쪽을 향해서 걸어가는 것처럼 움직이는 걸 느낄 수 있을 건데요. 어, 이렇게 크게 움직여 보시고요. 다시 이거를 반대로 움직여 볼 겁니다. 으쓱해서 뒤로 당기고 내려주고, 앞으로 으쓱 뒤로 당겨주고. 근데 이제 벤치프레스 할 때 중요한 거는 어깨뼈를 모아서 끌어내리는 거다, 그죠? 그래서 어깨뼈를 올린 상태로 끌어내려주는 거죠. 그러면은 등 근육이 짱짱하게 힘이 들어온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연습을 해봤다면은 바벨을 잡고 연습을 해볼 겁니다. 자, 그 다음 인버티드 로우라고 하는 운동을 배워볼 건데, 그 운동을 배우기 전에 바벨에 매달린 상태에서 어깨뼈를 움직여 볼 거예요. 그러면은 앞서 움직였던 거랑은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어깨를 뒤로 끌어당기는 후인을 연습을 해볼 수 있게 됩니다. 아까 했던 움직임을 그대로 연습을 해볼 거예요. 어깨뼈 끌어당기고 어깨뼈 으쓱 앞으로 밀어내면서 끌어내리고, 어, 이렇게 다섯 번씩 움직여 보는 거죠. 끝까지 크게 동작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보시는 거죠. 다시 반대로 끌어내려서 밀어내고, 다시 올리면서 당기고 내려주고, 그렇죠. 등 운동할 때 이 어깨뼈를 잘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등 운동 한답시고 이 어깨뼈를 못 움직이고 팔만 당기게 된다면 어, 등 운동은 되지 않고 팔 운동만 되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 알려드릴 인버티드 로우는 벤치프레스의 최고의 보조 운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벤치프레스를 하기 위한 보조 운동으로 정말 좋습니다. 어, 벤치프레스를 할 때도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힙 브릿지 동작을 만들고 있어줘야 되는데요. 인버티드 로우도 마찬가지로 엉덩이 둔근을 깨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뼈를 끌어당기면서 등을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천천히 내려가고 어, 다시 당기고. 자, 당겼을 때 스톱! 어깨뼈 사이를 끌어모아서 등이 짱짱하게 수축되는 걸 느껴주시고요. 네, 당겼다가 내려갈 때는 벤치프레스를 민다 생각하고 바벨을 밀면서 내려가는 것이죠. 다시 당겼다가 바벨을 밀면서 내려가는 것이죠. 그래서 벤치프레스를 위한 인버티드 로우를 보조 운동으로 진행을 해보세요. 자, 인버티드 로우를 했다면 그 다음 다시 벤치프레스를 해볼 겁니다. 인버티드 로우 했을 때 느꼈던 감각을 그대로 살려볼 건데요. 등 근육은 끌어당겨서 견고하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양발은 바닥을 밀어내서 인버티드 로우 할 때처럼 엉덩이를 단단하게 수축시켜주세요. 바벨 뽑아서 어깨 위치 가져오고 호흡 뺐고, 인버티드 로우 할 때 바벨을 잡고 끌어당겼던 것처럼 바벨을 당겨서 내려가는 것이죠. 프레스. 그래서 프레스를 위한 pull이 돼야 됩니다. Pull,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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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스. 바벨을 당겨오면서 흉곽은 더 앞으로 내밀어 주세요. 바벨을 당겨오면서 가슴은 더 내밀어주고 프레스. 자, 방금 알려드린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잘 적용해서 진행을 해보세요. 그 다음 바벨이 흔들거리는 이유로는 시선을 꼽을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야구를 할 때 날아오는 야구공을 바라보지 배트를 바라보진 않을 겁니다. 벤치프레스도 똑같은데요. 벤치프레스를 할 때 시선은 바벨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천장을 바라보고 있어야 됩니다. 바벨을 잡고 뽑았을 때 내 시야 안에 천장이 보일 겁니다. 그리고 바벨이 일정 부분 가리고 있을 거고요. 그 위치를 잘 기억을 했다가 바벨을 내렸다가 프레스했을 때 다시 그 위치대로 보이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시선이 바벨을 쫓게 된다면 어, 바벨이 흔들거린다거나 일정하지 못할 확률이 큽니다. 한번 볼게요. 시선이 바벨을 따라가게 된다면 어, 바페스가 일정하지 못한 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벤치프레스를 할 때는 천장을 봤을 때 바벨이 보이는 위치를 잘 기억했다가 바벨을 내렸다가 프레스. 그 위치대로 다시 빠르게 돌아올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숙련도가 받쳐진다면은 벤치프레스를 할 때 바벨을 바라보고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만약 운동을 처음 하는 초심자분들은 바벨을 쫓게 되면은 바벨이 많이 흔들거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선은 천장 바라보고 해보는 거를 추천드려요. 마치 이거는 과녁에다가 활을 쏘는 것과 비슷합니다. 여기 위치를 과녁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내렸다가 어, 벤치프레스를 십 회 한다 했으면은 그 과녁 위치로 열 번을 올바른 위치로 갖다 놓을 수 있게 하는 거를 연습해 보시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바벨을 강하게 밀어내지 못하는 경우인데요. 초심자 때는 모든 운동을 천천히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자세 학습을 위해서 천천히 해야 할 필요는 있는데요. 하지만 운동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근력이 좋아지고 근력을 얻기 위해서가 아닐까요? 그렇다면 좀 더 과감하게 운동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근육은 지근과 속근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중 속근은 힘과 크기를 담당하는데요. 속근을 동원시키기 위해선 강한 힘이 필요합니다. 근육이 수축되기 전에 뇌에서는 신호를 내릴 텐데요. 천천히 바벨을 밀어 올린다는 것은 뇌가 근육에게 천천히 해, 천천히 밀어야 돼 이렇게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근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최대 운동 단위가 동원되어야 됩니다. 천천히가 아니라 빠른 수축이 동반되어야 됩니다. 밴드를 이용해서 벤치프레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누워서 벤치 뒤로 밴드를 넣은 후에 손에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벤치 뒤로 밴드를 넣어서 손에 건 후에 벤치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면 바벨을 밀어낼수록 저항이 더 강하게 걸리는데요. 기존처럼 천천히 밀게 된다면 바벨이 밀리지 않게 됩니다. 본 세트를 하기 전에 운동을 해보세요. 최대 운동 단위를 동원시킬 수 있도록 가벼운 중량으로 삼에서 오 회 이 세트씩 진행해보세요.
오늘 이렇게 벤치프레스 초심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 두 가지에 대한 원인과 방법을 알아봤고요. 그 다음 거기에 따른 해결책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연습해보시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호코치.
즐거우셨습니다.